아, 새로운 미션을 확인하세요. 아무 카드 울레 로얄 만들기. 울레 로얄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따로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카드깡에서 나와도 되지 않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마스터팩 한 팩 뜯어볼까? 한번 해볼까? 아, 이거 갑자기 요즘 좀 카드 뽑기 갑자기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그러면 2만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나오면 어떻게 뭐야? 야, 돈이 늘었는데? 왜 4만원으로 늘었어? 지금쯤 뽑힐 때 됐어, 솔직히. 아, 진짜 잠깐만. 아니지? <laughs> 잠깐만. 마스터팩 인질은 좀 오반데? 어, 뭐야. 그래도 3장이나? 판타즈마? AOJ? 조커즈 스트레스? 근데 이거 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아, 마팩 인질 있어요. 마팩도 인질 있습니다. 이게 일단 울레가 나오고 봐야 돼. 뭐야 이거. 이런 카드가 있었나? 오케이. 울레가 나오고 봐야 돼. 그래야 걔가 반짝이로 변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일단 좋아. 조커 오시리스? 그런 거 갈 리는 없다. 지금 납치된 거야 이거? 일단 또 꽝. 오케이, 좋아. 그거 대사가 그 범죄도시에서 나온 거죠. 너 납치된 거야. 어? 아이, 뭔 네크로즈야. 안 합니다, 네크로즈. 네크로즈 안 합니다. 일단 네크로즈 나왔는데 반짝이로 나오지, 나올 거면. 오케이. 일단 인질은 안 잡혔습니다. 일단 꽝. 좋아, 좋아. 꽝. 차라리 인질이 좋을지도? 자, 과연. 드래곤의 독재자. 야, 이게 여기서 나오냐? 이게 여기서 나오냐? 일단 좋아요. 요즘 신규 카드팩에서 안 나오고. 아, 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 잠깐만. 야, 조금만 더 뜯어볼까? 지금 4만원 걸렸거든? 솔직히 로얄 울레 나오기 쉽잖아, 솔직히. 조금만 더 뽑아볼까? 이게 내가 은근히 또 울레를 잘 뽑아가지고. 야, 상금이 늘었는데 그 와중에? 누구야? 아, GDI님도 상금을 추가해주셨네요. 이거 하다가 근데 안 되면 뭐 뭣도 안 되긴 하는데. 아, 잠깐만. 근데 일단은 잠깐 그 모바일 버전으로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물결표 드가.
아, 근데 이거 안 나오면 진짜 죽도 밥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1,000원 감사합니다. 난 돈이 없다니. 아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그래, 이 정도면 충분히 뽑겠지, 얘들아? 한번 반짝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좋아, 좋아. 자, 가자. 뽑을만해. 진짜 뽑을만해. 가자. 나 마팩 한 번 더 뜯어보겠습니다.
야! 나왔다! 진짜 나왔다. 진짜 나왔다. 이거 너무 쉽게 깨는 거 아닌가? 너무 좀 미안한데? 얘들아. 뭐야! 야! 플런드롤? 갑자기 플런드롤이 왜 나와? 이거 원래 그럼 몇 장이야 이번 카드팩? 인챈터? 잠깐만. 아, 코나미 광고 계정 그런 거 아닙니다. 잠깐만. 죽이는데? 어? 트랩트릭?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거 반짝이가 생각보다 나오는 게 힘들어가지고 일단 뜯어봅시다. 반짝이가 나와야 돼, 반짝이. 울레. 꽝. 울레가 나와줘야 되는데. UR 반짝이 확률 그렇게 낮아? 아니야, 근데 저 그 확률 뚫고 먹었던 적 많아요. 난 나 자신을 믿어. 아니, 로얄이니까 그 완전 반짝이에요. 로얄이니까 완전 반짝이가 나와야 돼. 적소. 아! 까! 살짝 기대했다. 야, 솔직히 살짝 기대했다. 살짝 기대했는데, 아, 네, 살짝 기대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님들도 살짝 좀 기대했죠, 솔직히. 얘들 샤인으로 나왔네. 아, 좋아, 좋아. 오케이. 떴냐? 제발. 아마조네스의 애완 타이거. 아이, 뭔 카오스 솔저야. 아, 이상한 마스터팩이 진짜 쓰레기 같은 것. 어?
코나미님 제발 제 안전자산 지켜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난 돈이 없다니. 안전자산 아니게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느낌이 좋다. 224. 일단 꽝. 오케이. 카소 레이에스? 제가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르페골도 하긴 해야 되는데 자꾸 타이밍이 없네. 일단 꽝. 오케이. 나와라. 로얄 나와라. 잭나이츠. 아, 꿈 깨요라니. 솔라 익스체인지? 뭔 디포머야. 아, 진짜 디포머 장난하지 말고. 일단 꽝 나왔습니다. 그래도 4장 나온 거면 많이 나온 거긴 한데 사실. 그래, 진짜 많이 나오긴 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뭔 디포머 팩이야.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농담하지 마. 뭔 디포머 팩이야. 근데 이거 뜯고 한 번만 더 뜯고 제가 그만할게요. 이게 저도 보석을 아껴야 돼가지고 5만원에 이 정도 뜯어줬으면 많이 뜯어준 거야 사실. 일단은 무지개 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대체 얼마를 빌렸길래 오딘이 사장이야.
그 심지어 한 장 간 거야, 오딘. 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심지어 그 한 장 간 겁니다. 자, 제발. 럼, 준, 식. 아, 그러니까 일단 나머지 그러면 스킵 한번 눌러볼까? 무지개도 없으니까. 나머지 무지개 없거든요. 자, 이거 한번 스킵 누를 때 됐어. 자, 보세요. 나올 때 됐어요. 울레. 쌍용. 나 이거 쌍용 3장이구나. 그래. 쌍용 3장. 참 많이도 나오네요. <laughs> 야, 다시 해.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진짜 이거 더 뜨면 내가 손해여서 그래. 내가 5만원 받고 이 정도 뜯어준 것도 많이 뜯어. 야! 됐다. 이거는 이번에 스킵 안 할게요. 이번에 감 느낌 좋다. 가자. 진짜 느낌 좋다. 일단 꽝. 이미 창조 손해라고? 마음 아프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마음 아픕니다. 자, 다시. 히스테릭 사인. 해피덱 안 해요. 해피 안 합니다. 좋아, 좋아. 일단 또 꽝. 기믹을 버린 자한테 미래는 없다? 이번에 증명할게요. 로얄 내놔. 감사합니다. 로얄 내놔. 오케이. 느낌 좋다. 이거 뽑았어요. 미안한데 뽑았어요. 5만원 가져갈게요. 몬스터 게이트. 아, 좋아. 몬스터 게이트 좋아. 나쁘지 않아. 아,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좋아요. 사실 좋아. 나 알비온 2장밖에 없었거든. 이거 진짜 좋은데? 야, 이게 나오네, 근데? 그죠? 나오라고 할 땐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일단 좋아요. 아, 기분 좋은데? 3 알비온은 좋지. 항아리, 금지당한 항아리 어서 오고. 금지는 아니지만. 그러게, 로얄, 그 전에 로얄 잘만 나오더니 왜 이렇게 로얄이 안 나오냐? 미개혁에 치치놓고. 귀여워요. 미개혁 중에서 가장 귀여운 친구 같아.
30분 뒤 위박 현질을 하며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럴 일 없습니다. 저는 절제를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질을 더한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아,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 아, 마스터팩, 뜯어서 UR 울레 나오면, 울레, 로얄 나오면 5만원 준다고 해서 뜯고 있습니다. 아, 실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UA. 아, 일단 꽝입니다. 좋아. 자, 다시.
야, 근데 이제는 로얄을 뽑아야 되지 않을까? 좀 괘씸하거든요, 사실. 이렇게 뽑았는데 로얄도 못 건지고 5만원도 못 받는다? 살짝 기분 나쁠지도? 일단 플레르드 슈바리에 매크로코스모스는 좋아. 매크로코스모스는 좋고 마요게 안합니다. 야, 한 번만 더 뽑아볼까? 이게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 진짜 진짜 마지막. 이거 아직 보석도 좀 남았으니까 한 번만 더 할까? 근데 이미 나 보석 10만원어치 쓴 거 아닌가? 나 기억이 안 나네? 나 기억이 안 나, 지금. 내가 지금 이미 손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바이럴 아닙니다. 이게, 아, 잠깐, 왜 또 불길하게 또 왜 이래? 이거 한번 스킵 한번 눌러볼게요, 님들. 인질이라고 한 새끼, 한 사람 나와.
2분 전 미박전 절제를 잘합니다.
인질이라고 한 사람 나와. 아, 전 절제를 잘합니다. 아, 잠깐, 이걸 문고리를 잡는다고?
불쌍하니까 지원금 드림 키키키키윽 2번 더 도전해보시죠.
오케이. 두 번 더 뜯어볼게. 진짜 마지막이다. 아, GDI님, 아, 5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일단, 아, 이거 제가 진짜 뽑아볼게요. 이거, 일단은 바뀌었어. 버튼이 바뀌었어. 가볼게요. 오케이. 이건 그냥 제가 뜯어볼게요. 아, 가자고.
팩트, 마듀에서 5,000잼은 10만원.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마듀, 이거 너무 비싸. 잼, 깡잼 너무 비싸. 빨리 좀 추가시켜줬으면 좋겠어. 아니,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가자. 5,000잼 안 주면 게임 망한다고. 좋아, 좋아. 일단 또 꽝. 제발. 얍. 아, 레카루스? 이건 또 뭐야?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 좋아, 좋아. 인지 자꾸 울레 한 장은 오바지, 얘들아. 아, 이거 근데 진짜 로얄 반짝이 안 나오나? 또 햇짓 나옵니다. 오케이. 드래곤 링크 생각은 있어요. 할 생각은 있는데 언제 할지 모르겠네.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울레가 안 나오지?
코나미가 장사할 줄 몰라요.
오케이.
신팩 낼 때마다 패키지 5회 구매 주면 올 때마다 무한구매 다 할 건데.
아, 근데 맞아요. 이제 잘했으면 코나미가, 근데 이미 코나미가 돈을 많이 벌고 있어서 아이디어를 낼 생각을 못하는 거 아닐까? 아니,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GDI님. 아이, 고마워요. 일단 가보자고.
어? 이거 좋아. 아, 예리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진짜 좋아. 나 이거 없었는데. 왜 마팩에서 뽑히지 이게? 일단 기분 좋은데 일단 좋아요. 기분이 아주 좋아. 마지막 팩은 무조건 울레입니다. 참고로 님들. 자, 보세요. 이거 아까 보정을 받았거든요. 무조건 울레예요. 가자. 야, 로얄 반짝이 나올 때 됐다. 떴냐? 떴으니까 올리지. 야, 근데 바이온도 괜찮아. 야, 근데 진짜 솔직히 괜찮아, 바이온도. 야, 바이온이 나오네? 야, 그래도 이거 괜찮음. 상당히 괜찮아. 바이온 없었는데 잘 됐다. 일단 좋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마듀 감 다 죽었네라니. <laughs> 오케이. 마지막으로 뜯겠습니다. 이거 이미 내가 손해는 많이 봤어, 사실. 잠깐만. 이거 10만원이거든요? 10만원이어가지고 내가 이미 손해를 좀 많이 봤어, 얘들아. 창조 손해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어쩌겠습니까? 달려야지. 진짜 마지막이야, 얘들아.
절제 잘하는 미박 어디감.
그러게요. 아, 진짜 잠깐만. 아, 일단 1,000원 후원 감사. 아, 진짜 농담하지 마. 그냥 스킵 버튼 누를게요. 이거 진짜 장난하지 말고. 인질극 하지 마라. 아니, 뭐야. 인질극은 아니었는데, 아, 진짜. 아, 쓰레기 같은 거 주지 마. 님, 그 사실 아시나요? 저는 이미 그 네오스 3장 이미 모았어요, 님들. 놀랍게도 저 네오스 덱을 방송에서 한 적이 있어요. 네오스 퓨전이랑 네오스 이미 3장씩 다 모았어요.
앵키키키키코키키
이미 그 흑룡도 이거 다 모았어요, 이미. 아, 근데 이게 네오스가 뜨냐. 아, 진짜 그만하자. 아, 진짜 그만하자. 진짜. 안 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님들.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laughs> 이거 더는 못해. 진짜 더는 못할 것 같아. 더는 못할 것 같아. 맨정신에는 못할 것 같아. 이거 술 마시고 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3만원어치만 할까?
졸.
아, 난 돈이 없다니. 아, 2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니, 잠시만요. 아니, 아, 왜 또 기름을 부어, 얘들아. 아니, 잠깐만. 잠시만요. 아, 됐습니다. 좋아. 가자!
가보자, 가보자. 자, 마팩 진짜 니들이 울고 빌어도 더 이상 안 해줄 거야. 이미 나 손해를 많이 봤어. 진짜 울고불고 그거 하지마. 아, 나 왜 소리가 안 나냐? 잠깐만요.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아, 진짜 장난하지 마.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일단 스킵 누를게요. 일단은 뭐 설마 또 인질극 2겠어? 아이, 뭐 <laughs> 할버드 캐논이야. 아, 이런 거 말고. 아, 그래도 고대신 프레임벨이랑 또 뭐 나온 거냐? 셀라멘그레이트 히트라이오까지 나왔습니다. 야, 이게 나오는데 왜 반짝이가 안 나오지? 진짜 나올 때 됐는데. 마지막은 마지막이니까 제가 정성스럽게 다 뜯을게요. 그래도 정성스럽게 뜯을게요. <laughs> 느낌이 이상한데 얘들아? 진짜 정성스럽게 뜯을게요 얘들아. 정성스럽게 뜯자. 좋아, 가보자. 일단 불꽃성기사 나왔고요. 아니야, 아니야, 정성스럽게 뜯어야지 얘들아. 신앙심 테스트 한번 가겠습니다. 아까 전에도 이렇게 안 떴는데 차에 나왔다고. 걱정하지 마. 뜯어봐, 뜯어봐.
제발 인지.
제발 인질 아닙니다. 자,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인질 안 걸릴 거야. 좋아, 좋아. 0 UI 떠나서 다시 현질하는 미박 보이면 개추? 아, 진짜 현질 안 할 거야 얘들아. 나 밥은 먹어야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아, 예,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GDI님. 그 와중에 또 마건 의식 몬스터 떴고. 좋아, 좋아. 진짜 이런 것 좀 뜨지 마. 떴냐? 일단 꽝. 밥은 안 먹으면 해결돼요. 죽어라. 일단 계속 뜯어보자고. 어! 야, 떴다. 떴어요. 미안한데 울레로 반짝이로 떴어요. 그것도. 보세요. 보이십니까? 나가. 진짜 나가. 지금 지르면 뜬다고. 근데 조금만 더 좋은 거 나왔으면 안 됐을까? 근데 왜 하필 이거야? 좀만 더 좋은 게 나왔으면 조금 더 좋을 뻔했는데 왜 이거야? 아, 근데 일단은 아, 좋아요. 아, 이게 그거지.
아, 아무 UR 카드 울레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코나미 일 안 하네.
코나미 일 안하네.
열받지? 일단 성공 버튼 누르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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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웃기네라니. 아, 난 돈이 없다님. 아, 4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아, 그 GDI님도 아이 10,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아이, 고마워요. 고마워요. 스킵 누르겠습니다. 아, 이게 끝이네. 야, 어떻게 이게 딱 뜨고 마무리냐. 아, 일단은 성공적으로 막타 멋있게 쳤네요. 아예 감사합니다.
내 안전 자산.
님들, 너는, 너는이라고 하면 반말이니까. 아니, 근데 난 돈이 없다니 이걸 가장 간과하셨어요. 이 미친놈은 나올 때까지 현질한다는 사실을 왜 몰랐어? 아니, 근데 안전자산 맞아? 생각해보니까 그냥 내가 손해잖아. 근데 그냥 내가 손해 아닌가 이거? 절제한다고 그냥 한 3팩만 뜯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오케이, 아무튼 오늘 카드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미션을 확인하세요. 방금 뜬 로얄 갈기 10,000원. 뭐야, 아래도 퀘스트가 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래엔 또 뭐야? 고인 인생 퍼리. 일단 수락은 할게요. 이게 무슨 미션이죠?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 아, 일단 10,000원 후원, 10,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저게 무슨 뜻일까? 퀘스트 보이지? 퍼리. 그 다음에 방금 나온 로얄 가르라고? 아, 근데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걸 가르라고? 이거 갈면 10,000원이라고? 이거 보이나 미션? 이거 갈면 10,000원이라는데? 아, 근데 이거 좀 아까워. 아, 무조건 이득이긴 한데 솔직히 저는 로얄을 좀 모으는 타입이어가지고 앤틱을 안 만들진 않지 않을까? 잘 모르겠네. 아! 지금 님들 미션 이렇게 걸려있어요. 방금 뜬 로얄 갈면 10,000원이고 방금 뜬 로얄 안 걸면 10,000원입니다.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되겠어? 방금 뜬 로얄 안 갈기를 깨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아이, 감사합니다. 이거 그러면 경매해야 되나? 이거 돈 많은 쪽으로 제가 선택할게요. 예, 경매할게요. 높은 쪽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이, 취소하면, 아이, 잠깐만, 취소하면 어떡해! <laughs> 야, 취소하면 어떡해! 아이, 잠깐만, 야! 니가 갑자기 취소하고, 아니, 뭐야! 나우젠 이 사람 취소하고 방금 뜬 로얄 갈기에 돈을 넣었는데? 25,000원? 아니, 10,000원을 더 넣었는데? 아니, 뭐야, 이거! 저 미션 취소하고 요따가 돈을 더 넣으면 어떡해! 아, 이러면 25,000원은 좀 센데? 아, 이런 머리가 있었다니. 이러면 갈아야 되지 않을까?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좀 아깝다. 엔티기어. 이거 반짝이 원래 나 진짜 웬만하면 안 가는데. 분해하다니 얼마나 분해하신가요? 아, 채팅 감사합니다. 예, 분하네요. 분해하겠습니다. 아, 아깝다. 이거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뽑아놓고선 갈아버렸네. 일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떠야 되는데. 아, 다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지금 잘못 봤나요? 방금 만든 60 UR 30가루로 메가톤 골렘 만들기 상금 10,000원? 이거 보이세요, 님들? 아, 이거 진짜 장난하지 마. 방금 나온 <laughs> 가루로 그걸 만들라니. 야, 근데 님들 그거 알죠? 만들 때도 울레가루 나올 수 있는 거 알아? 이거 된다. 이거 나 감이 좋아. 이거 만들게요. 만들고 울레 다시 반짝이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 내 말 맞지? 이거 돼요. 아까 전에도 내가 얘기하자마자 됐잖아. 내 말 맞지? 이론상 완벽해. 그냥 내가 손해를 하나도 안 봐. 이론상 완벽해. 네! 잘 봤습니다. 네. <laughs> 네, 잘 봤습니다. 그럴 리가 없지. 그래. 제기랄. 그럴 리가 없지. 그래. 잠깐만. 근데 여기서 또 뽑아. 아, 경례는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여기서 또 뽑아. 뽑아볼게요. 내놔. 뽑으면 되잖아. 이런 제기랄. <laughs> 그래, 될 리가 없지. 될 리가 없지. 뭘 기대한 거야?